입술이 간질간질. 틴트 때문에 구순염이 생긴 이유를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입술이 트고 붓고 간지럽다면 주목하세요. 최근 뷰티계를 강타한 틴트의 구순염 논란 원인과 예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내가 쓰는 틴트 때문에 입술이 망가진다? 갑자기 찾아온 구순염, 그 충격적인 원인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최근 유행하는 립 제품을 바른 후 발진, 따가움, 붓기 증상을 겪었다면 이는 알레르기성 구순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입술은 얼굴 피부 중에서도 각질층이 얇고 피지선이 없어 외부 자극에 극도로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제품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내 체질과 맞지 않는 특정 성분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킨 것입니다. 내 입술을 공격하는 성분 세 가지를 알아볼까요? 특히 민감한 입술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킨다고 알려진 주요 성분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강한 색소 발색이 진한 적색 계열 합성색소나 천연색소인 카민 성분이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음, 향료는 틴트나 립밤에 흔히 사용되는 리날롤 같은 향료 성분이 알레르기 유발 물질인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휘발성 보존제는 매트 틴트의 휘발성 성분이나 페녹시에탄올 같은 보존제도 민감한 입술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구순염을 막는 세 가지 필수 습관을 알아볼까요? 오늘부터 내 입술을 지키는 세 가지 습관을 실천하세요. 먼저 무자극 제품을 선택하세요. 입술이 민감하다면 무향, 저자극, 피부자극 테스트 완료 제품을 고르고 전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다음, 이상 반응이 생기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새 제품은 최소 이 주간 단독으로 테스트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입술이 트거나 염증이 생겼을 때는 립 제품 사용을 중단하고 무색무향의 바세린만 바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민감한 내 입술, 성분 확인으로 환한 미소를 지켜나가세요. 유익한 건강정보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엄지척 포즈.